아이고.
오케이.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지금 미니게임. 자, 오늘 리퍼 2 레이싱. 자, 리퍼의 그림자 밟기만 이용해가지고 레이싱을 할 겁니다.
오케이.
자, 시작 지점부터 해가지고 마지막 지점 그 거점 있죠 여러분들.
오케이, 좋습니다.
그 원 안에다가 먼저 스티커를 찍는 사람이 오늘 승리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옛날 이 체스 난다.
네.
약간 리퍼 체스 난다. 오케이.
그렇죠. 약간 리퍼 체스 느낌 나는데, 자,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출동이야.
시작이야.
오.
자, 여러분 첫 번째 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로만 이용해가지고 이용해야 됩니다.
네. 켜기.
여러분들 지금 이동 속도가 10%라서 엄청 느려요. 자, 갑니다.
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순간이동.
바로 여기지.
야,
그래서 여기로
여기로 가버리지.
여기지.
가서,
여기로
여기지.
아, 잘못 들어왔어.
가버리지.
여기지.
가버리지.
여기지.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로
자, 여기지.
코니.
가고, 와, 뭐야, 포기부 개빨라.
그냥
얘네 왜 이렇게
비키세요,
바로다가
빨라?
오, 개빨라,
그냥
코니. 나 잘못
개빨라, 개빨라, 개빨라.
왜 이렇게 빨라?
났어, 나 잘못 났어.
여기다가 그냥 바로 바로 바로
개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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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빨라. 안
아, 나 잘못
바로 바로 다가 그냥 아주
돼, 실패했어.
왜 이렇게 빨라?
그냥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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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났어. 기다려, 기다려,
어디야?
안돼, 안돼, 안돼,
기다려.
아주 그냥
안돼, 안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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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였다가 그냥 바로
안돼, 안돼,
기다려.
그냥
안돼, 안돼, 안돼,
아, 나 꼴찌야 또.
였다가
아.
안돼, 안돼.
일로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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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거, 안 기가.
딱 스티커 찍으면 끝나지. 우리는 내가 1등이야.
자, 여러분들 두 번째 경기. 자, 포기부 노돌리 해랑이.
오케이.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부님 너무 노골적으로 거기 바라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laughs> 저절로 갑니다.
<laughs> 야, 저기는 가지 말자. 라인하르트 그 2층 그 난간에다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갑니다. 자, 코어님 스탠바이 해주시죠.
오케이.
예, 예.
오케이, 하나 둘 셋 출발이야.
오케이.
우와!
아이고.
오케이.
뭔데 이거?
오케이.
아, 해랑이 멍
순간이동.
와!
때렸거든요.
와, 포기부 게이득 봤다 저거.
와, 아, 나 실수했다.
순간이동.
오케이, 순간이동.
뭐야, 여기 어디야? 아, 나 잘못 들어왔어.
순간이동!
순간이동.
잘못 들어왔어.
제발 여기. 오케이,
아, 한참
제발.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뒤쳐졌네. 아, 진짜.
순간이동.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제발. 안 돼, 안 보여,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순간, 안 돼, 제발 순간이동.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올라가고.
돌리님, 같이 가요, 돌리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 같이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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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같이 가요, 같이, 같이 가.
쉬엄쉬엄,
조용히
같이 가, 같이 가.
쉬엄쉬엄 가세요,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형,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쉬엄쉬엄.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같이 가. 같이 가자, 형. 형, 형, 형.
오케이!
아. 형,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니, 나 한참 뒤에 있네.
오케이! 저의 승리예요. 망의 마지막 꼴찌 결정전.
아, 자존심 상해, 자존심 상해.
우후. 뭐가 자존심 상해, 뭐가.
자존심 상해, 자존심 상해.
자, 포기부대 해랑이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자, 갑니다. 하나, 둘,
응, 응.
셋, 출동이야.
저기.
오.
오, 둘 다 같은 곳 탔어.
자, 거의 똑같이.
해랑아, 비켜. 어?
오, 같은 루트예요, 같은 루트예요.
오, 같은
너는 그런 대로 갈 수 있는 게
자,
루트야.
아니야. 어?
하지만은, 자, 한 명은 위로 갔고 한 명은 아래로 갔어요.
해랑아. 해랑아.
아, 이렇게 되면은,
비켜봐.
아, 잠깐만.
이렇게 되면 모르거든요.
해랑아, 비켜봐, 해랑아.
자, 해랑이가 조금 더 빠른 거 아닙니까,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잘못 들어왔다.
자, 해랑이가 조금 더 빨라요.
아직까지 해랑이가 좀 더
잠깐만. 나 망했다. 아, 잠깐만.
잘못 들어왔다.
자, 해랑이가 조금 더 빨라요.
아직까지 해랑이가 좀 더 빠르고, 아, 해랑 루트가
잠깐만. 나 망했다. 나 망했다.
해랑이 왜 거꾸로 가나요?
이상하거든요, 지금.
아, 잠깐만.
해랑이 왜 또 일로 가나요?
나 망했어. 잠깐만.
해랑이 왜 먼저.
아, 망했어요.
왜요?
잠깐만. 할 수 있는 것 같아.
아,
아, 해랑 선수 왜 뒤로 빠지나요?
오케이, 좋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오케이, 여유 한번 느껴주면서
왜 이렇게 되는 건가요?
아, 이걸
아, 오빠 한 번만, 오빠 한 번, 한 번 봐주세요.
부드럽게
오빠 한 번 봐줘요.
해랑이가.
한 번 봐줘요.
부드럽게 한번 웃어주고 쿠쿠쿠쿠 케케케케케케케케 웃어주고 스티커
아, 해랑이 망했어요.
아, 진짜.
푸푸푸푸푸푸 케케케케케케.
진짜.
자, 여러분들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 아, 오늘 해랑이가 꼴등했어요.
네.
난 꼴찌.
마지막에 그 루트, 정말 상상할 수 없는 그 루트를 이용해가지고, 예, 포기부님이 역전을 했네요. 예, 오늘.
야, 역전승.
에.
하지만은 아무 의미 없었다는 거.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말 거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미니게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
파이어.